노무법인 해명입니다. 최근 들어 회사 내부의 전문성 부족이나 공정성 논란을 방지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에게 직장 내 괴롭힘 조사를 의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괴롭힘을 처음부터 노동부에 직접 신고한 경우나 회사의 조사 결과에 피해자가 이의를 제기하며 노동부에 재신고한 경우 직장 내 괴롭힘 조사를 외부 전문기관에 맡기는 경우가 더욱 많아지고 있습니다. 저희 법인에도 주요 기업은 물론 다양한 공공기관으로부터 직장 내 괴롭힘 조사 의뢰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 조사를 의뢰했을 때의 진행 절차와 방법, 그리고 어떤 점을 고려하는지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조사 대행 의뢰에 따라 조사를 시작하게 되면 크게 3단계로 진행됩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신고한 직원으로부터 직장 내 괴롭힘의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. 이 단계에서는 괴롭힘의 정황을 상세히 파악하고 가해자와 참고인 등 조사 대상자와 조사 범위를 확정하게 됩니다. 아울러 가해자와의 분리 조치 등 피해자 보호 방안에 대해서도 회사의 여건을 고려하여 적절한 자문을 제공해 드립니다. 두 번째 단계는 괴롭힘 주장 내용에 대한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. 이 단계에서는 앞서 특정된 가해자와 참고인 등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하고 실제 괴롭힘이 있었는지를 확인합니다. 조사는 서면 질의 또는 대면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되며 관련 진술을 바탕으로 객관적인 사실관계를 정리하게 됩니다. 세 번째 단계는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하고 법률 의견을 제시하는 최종 단계입니다. 신고 내용과 조사 대상자들의 진술, 제출된 증거 자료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. 또한 기존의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되었던 사례들과 노동부 지침, 법원의 최신 판례 경향 등을 고려하여 직장 내 괴롭힘 해당 여부를 신중히 검토합니다. 검토 결과에 따라 직장 내 괴롭힘 해당 여부에 대한 법률 의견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회사에 제공합니다. 필요한 경우 회사 사규와 최신 노동 판례 경향을 고려하여 적법하고 합리적인 징계 수준에 대한 의견도 함께 제시할 수 있습니다. 작성된 법률 의견서는 노동부의 직장 내 괴롭힘 조사 결과를 보고할 때 제출하는 자료이기도 합니다. 저희 법인은 지난 10여 년간 주요 기업들의 노동법률 자문 노무사를 역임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직장 내 괴롭힘이 노동법에 법제화된 이후 다양한 사례에서 조사 의뢰를 받아 직장 내 괴롭힘 조사 업무를 대행해오고 있습니다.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접수되어 조사 절차가 궁금하시거나 전문기관의 조사 대행 의뢰를 고려 중이시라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노무법인 해명의 박노무사 TV였습니다.